여러분 안녕하세요. 두 달여 만에 다시 2회를 진행하게 돼서 너무나 감사해요. 사실은 코리아 버스킹의 버스킹이라는 거에 대한 질문을 좀 해주시더라고요. 길거리 버스킹이 아니냐라는 질문에 제가 그런 말 했습니다. 버스킹 자체가 불특정 다수를 위해서 그들을 향해서 이루어진 거니까 저희는 조금 더 폭넓게 밖에서만이 아니고 안에서도 더 나아가서 더 큰 곳에서 이루어지는데 버스킹의 불특정 다수 여러 사람들이 함께하고 협업하는 40대, 이렇게 30, 40대 이렇게 조금 분리해서 여러분이 감동을 같이 함께 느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나하나 본인 집에서 만들어서 이루어진 건데 이것을 제가 볼 땐 작품이 하나하나 너무 귀해서 판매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부 순서는 오프닝으로 탭댄스가 시작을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이렇게 좋은 취지 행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때론 누군가가 뜻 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 해요.
저희가 많이 준비했는데.
저의 메시지는 2019년에는 귀인이 나타나 당신을 물심양면으로 도와줄 것입니다.
2019 황금 돼지의 해 미리 축하. 금전적인 여유가 생길 거예요.
온종일 이렇게 손을 결국 작은 문 아래 그 아래 내가 서 있으니 눈물도 얼어버릴 듯해. 그 시간을 건너서 내게 닿을게. 내 마음에 첫눈이던 그대 견딜 수 없어서 눈물 나죠. 시간을 건너서 내게 닿을게. 내 마음에 첫눈이던 그대 함께 울던 그대 입술에 이제 인사를 하죠.
그대 눈에 그대의 숨결에 찬바람 불어와 목이 쓸려 미운다. 후회가 또 와가 나 눈물이 흐르네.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흰 눈 날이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지속적으로 해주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퀼트 작품을 해주신 우리 김미경 선생님 혹시 한번 일어나셔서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오늘 정말 전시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앞에 전시된 주화나 이런 거를 수집하시는 선생님이 계세요. 한번 일어나셔서 박성훈 씨거든요. 한번 박수로. 네. 그래서 이제 전시뿐만 아니라 간단하게 주화된 역사하고 또 몇 개를 이제 경매로 이루어져서 이제 후원금을 저희한테 전달을 하신다고 합니다.
가져갔으면 좋겠다, 받아갔으면 좋겠다 하신 분만 손 한번 들어보세요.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예. 예, 50억입니다. 보통 상평통보가 여달랑 사 먹을 수 있는 돈이래요, 시세가요. 얘는 큰 거 당 이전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한 9만 원 정도 값어치를 할 것 같아요. 혹시 얘는 제가 얘도 그냥 드릴까요? 어차피 뭐 돈 기부했으니까 저 상관이 없어요. 얘도 그냥 드릴게요. 얘는 학생들 중에서 진짜 갖고 싶은 학생들. 다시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오. 아니야.
시간이 1000년이 지나든 2000년이 지나도 이렇게 보존 상태가 좋아요. 5,000원, 10,000원, 10,000원, 예. 그럼 15,000원, 20,000원, 30,000원, 50,000원. 예, 당첨. 아니, 잠깐만. 자, 다시 한번 할게. 이거 구매 당나라 시대 621년은 맞아요. 근데 이거 우리나라 돈 아니야. 중국 돈이야. Made in China야. Made in China. 아니, 중요한 게, 아니, 제가 또 이게, 또 이렇게 속이면 안 되니까 Made in China예요. 고종 때 사용했던 돈이에요. 상평통보 다음에 1906년이에요. 얘는 Made in China가 아니에요. 너가 이거 10,000원 손 든 거야? 야, 대박이다. 이거 시세가 5만 원인데. 자, 10,000원 없으면 이거, 예, 나와, 나와. 야, 대박이다. 이거, 예, 너 10,000원 있어? 야. 이거 1906년도이고요. 아까 시세가 5만 원이면은 야, 돈 벌었다, 야.
다음 2부 순서의 첫 곡은 대금의 민정이님이 천약이라는 곡을 들려드릴 거예요. 아마 지금 시즌하고 또 분위기와 정서가 함께 어우러져서 여러분의 가슴에 깊이 파고들지 않을까, 이 대금의 굵고 깊은 선율을 한번 느껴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1회 때 도와주신 성원으로 저희는 이제 중간에 어떤 브릿지 역할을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했습니다. 오늘도 혹시 여러분들 이렇게 오셨는데, 뭐 후원 물품도 한번 잘 봐주시고요. 또 이제 요즘에 많이 서로서로 어려운 시기긴 하지만 저희가 정읍시에 아니면 그 기타 지역 내에서 정말 잘 발굴을 해가지고 어려운 분들을 잘 찾아내서 그 후원금을 여러분 이름으로 전달할 테니까 오늘 뭐 즐거우셨나요? 네. 즐겁다면 가실 때는 많이 두고 <laughs> 가시는 자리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 공연에서도 이제 자리에 참석하지 못했지만 여러 기업이나 아니면 개인들이 저를 통해서 우리 김미경 대표님을 통해서 많이들 후원을 조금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3회 때, 4회 때 그 지속성을 위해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관객들이 조금 있어 주셔야 돼요. 저희가 많이 한 달 동안 고생하고 했는데 주변에 관객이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laughs> 생각보다 조금 관객 수가 적어서 개인적으로 조금 안타까움은 있지만, 이 훈훈함을 여러분들이 꼭 가내에서 아니면 일하시는 그 소속에 안에서 이걸 꼭 전달해 주셨으면 하는 마지막에 바람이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여러분 편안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시니까 편하게 가십시오.
여러분 준비됐나요? 네, 제가 크게 호명하겠습니다. 코리아 버스킹 하면 여러분 뭐라고요? 네. 여러분들 가내에도 항상 평화가 있고 정말 행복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리아 버스킹!